25년 임신부터 유아기까지 받을 수 있는 모든 정부 지원 1단계 임신 시기. 임신이 확인되면 가장 먼저 임신 출산 진료비 바우처, 일명 국민행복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최대 100만원까지 병원 진료비와 약제비 등에 사용할 수 있고 정부24나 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병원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엽산제와 철분제는 무료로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고 기형아 검사 등 주요 검진도 건강보험 적용을 받아 부담이 적습니다. 지자체에 따라 임산부 교통비 지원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은 최대 70만원, 경기 일부 지역은 100만원까지 지급하며 임신주수에 따라 지원금이 나뉘므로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2단계 출산 직후. 출산하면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건 첫 만남 이용권입니다. 첫째는 200만원, 둘째 이상은 300만원까지 지급되며 출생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산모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인 경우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를 통해 산후도우미를 최대 40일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바우처 금액이 달라지며 보건소 또는 복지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 따라 출산축하금도 따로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첫째에게도 100만원에서 200만원, 셋째 이상이면 300만원 이상을 지급하는 곳도 많습니다. 또한 출산 후 산후조리비 지원도 가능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 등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평균 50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지원하며 보건소 또는 복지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3단계 생후 출생에서 12개월까지. 출생신고 후부터는 부모급여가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2025년 현재 기준 생후 출생부터 11개월까지는 매달 100만원 현금이 지급됩니다. 어린이집을 보내면 바우처 형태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이와 별도로 아동수당 10만원도 함께 지급됩니다. 아동수당은 만 8세까지 매월 지급되며 부모급여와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저귀와 분유 바우처도 소득 수준에 따라 월 최대 8만원까지 지급됩니다. 기초생활수급 자차 상위계층이거나 중위소득 80% 이하인 경우 해당되며 보건소나 복지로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4단계 생후 12개월부터 23개월. 이 시기에는 부모급여가 월 50만원으로 조정됩니다. 아동수당 10만원은 그대로 유지되고 양육 형태에 따라 어린이집 이용 바우처로도 전환 가능합니다. 집에서 직접 키우는 경우 양육수당도 일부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부모급여와 양육수당은 중복되지 않으므로 가정양육 여부에 따라 선택해야 합니다. 5단계 만 2세 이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고 가정에서 양육하면 양육수당 월 10만 원이 계속해서 지급됩니다. 이는 만 6세까지 지원됩니다. 또한 아동수당은 만 8세까지 매월 10만 원이 지급되며 별도 조건 없이 자동 지급됩니다. 장난감 대여 서비스나 육아용품 지원 등 지역별로 운영하는 육아지원센터 서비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6단계 부모를 위한 지원. 출산 또는 육아로 일을 그만두는 경우엔 출산휴가 및 육아휴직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부터는 육아휴직 급여가 대폭 인상돼 13개월은 월 250만 원, 46개월은 월 200만 원, 7개월 이상은 월 160만 원까지 지급되며 사후 지급 없이 월 단위로 바로 지급됩니다. 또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선택하면 근로시간 단축 급여와 대체인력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역시 고용노동부 또는 회사 인사 담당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이 한 명을 낳고 키우기 위해 필요한 비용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계별로 보면 생각보다 많은 지원이 준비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정보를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출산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미 아이를 낳으신 부모님들, 그리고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있다면 지금 꼭 이 내용을 공유해주세요. 현명한 선택을 위한 지침서, 현명한 생활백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